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제삼십오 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기출 뽀개기 이십칠 회 이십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반드시 등록을 취소해야 되는 경우가 되겠네요. 우리 암기 프린터 십육 번에 있습니다. 암기 프린트는 네이버 카페 박용덕 박사의 부동산 여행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기역 최근 일 년 이내에 공인중개사법 위반으로 이 회 이상 업무정지 받고 다시 업무정지에 해당되는 경우 절대적 취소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니은에 최근 일 년 이내에 일 회 업무정지, 이 회 과태료 처분받고 다시 업무정지에 해당되는 경우 요건 절대적 취소가 아니라 임의적 취소입니다. 우리 암기 프린트 사십사 번에 동그라미 십삼 번에 있죠. 동그라미 십이 번부터 십오 번까지 요거 구분을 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디귿 최근 일 년 이내에 이 법에 의하여 이 회 업무정지, 일 회 과태료 처분받고 다시 업무정지에 해당되는 위반행위를 한 경우 요것도 절대적 취소 맞네요. 예, 그래서 절대적 취소에 해당되는 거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 번이 정답이고요. 리을에 최근 일 년 이내에 공인중개사법 위반하여 삼 회 과태료 처분받고 다시 업무정지에 해당되는 위반행위를 한 경우에는 임의적 취소할 수 있습니다. 취소할 수 있습니다. 최근 일 년 이내에 삼 회 이상 업무정지 또는 과태료 처분을 받고 또다시 업무정지 또는 과태료에 해당하는 위반행위를 한 경우 취소할 수 있고요. 물론 이 삼 플러스 일에는 과태료가 두 번 이상 포함되어야 하고요. 과태료가 한 번밖에 포함 안 되어 있으면 디귿처럼 절대적 취소 사유에 해당이 됩니다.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십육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격 취소에 대해서 옳은 것입니다. 자격 취소에 대해서 옳은 것 했는데 일 번에 자격 취소 처분을 받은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사무소 소재지 관할 시도지사에게 반납해야 된다 했는데 사무소 소재지가 아니라 교부한 시도지사입니다. 자, 우리 암기 프린트 오십사 번에 보면은 오십사 번 맨 밑에 보면은 동그라미 칠 번까지 있죠. 그 동그라미 육 번 청문과 동그라미 칠 번 의견 진술기회 부여만 사무소 관할 시도지사고 나머지 자격증 재교부, 그 다음에 자격 취소, 자격정지, 자격증 반납, 미반납 시 과태료 부과는 모두 다 교부한 시도지사가 부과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일 번 틀렸고 이 번 부정한 방법으로 자격 취득한 경우 자격 취소 사유에는 해당되는데 징역 벌금 규정은 없습니다. 부정하게 등록하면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은 있죠. 자, 그 다음에 시도지사가 자격 취소 처분을 한 때에는 칠 일 이내에 국토부 장관에게 보고하는 게 아니라 오 일 이내에 국토교통부 장관과 다른 시도지사에게 통보해야 됩니다. 옛날에는 보고라고 했는데요. 개정됐습니다. 그래서 삼 번 틀렸고 사 번 자격증을 교부한 시도지사의 시도지사와 사무소 관할 시도지사가 서로 다른 경우 자격증을 교부한 시도지사가 자격 취소 처분에 필요한 절차를 이행한다. 필요한 절차가 바로 청문이잖아요. 청문은 누가 한다고 했습니까? 청문은 사무소 관할 시도지사가 청문을 실시합니다. 의견 진술기회 부여도 사무소 관할 시도지사죠. 자, 그 다음에 오 번 자격 정지 처분을 받고 그 정지기간 중에 다른 개업공개사의 소속공개사가 되는 경우 자격을 취소해야 한다. 예, 자격정지기간 중에 이중 소속되거나 또는 자격정지기간 중에 업무하면 자격을 취소해야 됩니다. 자격 취소 사유가 이천이십삼 년에 바뀌었죠. 종전에는 공인중개사법 위반으로 징역형을 선고받은 경우만 자격 취소됐습니다만은 지금은 공인중개사법뿐만 아니라 업무 관련 범죄, 사기, 사문서 위조, 배임, 횡령, 범죄단체 조직 등의 혐의로 금고 이상의 집행유예만 받아도 자격을 취소하여야 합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칠 번 문제입니다. 수수료 납부 대상자에 해당되는 것을 모두 고른 것은 했습니다. 자, 수수료 납부 대상. 기역에 분사무소 설치 신고하는 경우 수수료 내야 되고요. 니은 등록 신청도 수수료 냅니다. 근데 휴업, 폐업, 재개, 변경 신고는 수수료 내지 않습니다. 리을 등록증 재교부 수수료 내고요. 그 다음에 미음 자격증을 처음 교부할 때는 수수료 안 내죠. 분실해서 재교부할 때만 수수료 냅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당해 지자체 조례가 정하는 수수료 내야 되는 건 우리 암기 프린터 오십이 번에 열아홉 개가 있습니다. 수수료 내는 것 정리를 하셔야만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번 문제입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틀린 것입니다. 부동산 어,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인데요. 일 번 공인중개사법에 따라 계약서를 작성 교부한 개업공개사는 부동산 거래 신고할 의무를 부담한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틀린 거 골라라고 했죠. 중개거래인 경우에는 개업공개사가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해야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계약 당사자 일방이 신고를 거부하는 경우 다른 당사자는 국토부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단독으로 신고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사유서를 물론 제출해야 되죠. 자, 그 다음에 거짓으로 부동산 거래 신고하도록 요구한 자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고요. 그 다음에 신고관청은 부동산 거래 신고 내용에 누락이 있는 경우 신고인에게 그 신고 내용을 보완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오 번 신고관청의 요구에도 거래대금 지급 증명할 수 있는 자료를 제출하지 아니한 자에게는 취득세 세 배가 아니라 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죠. 거래대금 지급 증명 자료를 제출하지 않는 경우는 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고요. 거래대금 지급 증명 자료 외의 자료, 외의 자료를 제출하지 않는 경우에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대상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